안녕하세요. 슈르의 평생투자 슈르입니다. 예, 오늘은 백구십오 주차 계좌를 바로 먼저 확인해 보겠습니다. 일단 저축은행 계좌는 지난주랑 똑같고요. 한국 주식 계좌 지금까지 일억 천구백만 원 투자해서 현재 일억 사천칠십이만 원 정도 되고요. 지난주보다 저는 이제 거의 보합권이고요. 약간 플러스를 기록했는데 뭐 코스피 대비해서는 상당히 그래도 좀 선방을 했죠, 이번 주에. 그 다음에 어, 해외 주식 계좌 지금까지 팔백만 원 투자해서 현재 천이백이십삼만 원 정도 되고요. 일단 뭐 미국 주가 지수도 좀 내렸죠, 이번 주에 제법 좀 내렸습니다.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자산배분 계좌는 지금까지 팔백만 원 투자해서 현재 구백오만 원 정도. 이건 뭐 지난주랑 거의 비슷하네요. 주식은 내리고 채권은 오르고. 엑셀로 보시면 이천십팔 년 시월부터 방송을 시작해서 계속 투자를 해서요. 이게 지금 마우스가 없어가지고 좀 느립니다. 어쨌든 코로나도 지나고 조금씩 한 달에 삼백만 원씩 투자를 해서 백구십오 주, 백구십오 주차까지 왔고요. 빨리 안 내려가네요. 예, 백구십오 주차, 왜 계속 내려가? 백구십오 주차 현재 한국 주식, 아니다, 예금 계좌 지금까지 영 원 투자해서 현재 구만 오천삼백삼 원, 한국 주식 지금까지 일억 천구백만 원 투자해서 현재 일억 사천칠십이만 이천구백이십구 원, 해외 주식 팔백만 원 투자해서 현재 천이백이십삼만 육천삼백삼십육 원, 자산배분 계좌 지금까지 팔백만 원 투자해서 현재 구백오만 육천사 원, 합계는 지금까지 일억 삼천오백만 원 투자해서 현재 일억 육천이백십일만 오백칠십이 원이고요. 수익금액은 이천칠백십일만 오백칠십이 원입니다. 수익금액이 뭐 지난주랑 거의 똑같죠. 만 원 정도 내렸습니다. 그래도 뭐 상당히 좀 선방을 했네요. 자, 그 다음에 그래프를 보시면 뭐 수익금액은 지난주랑 거의 비슷하고요. 백만 원을 추가했습니다. 요즘 주식시장이 계속 좀 폭락을 하면서 바닥이 어디냐 이렇게 찾으려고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. 뭐 이제는 바닥이다, 아니다, 뭐 아직까지는 한참 더 내려갈 거다, 지금 경제 상황이 이렇게 안 좋은데 어떻게 바닥이냐, 뭐 이렇게 팽팽하게 맞서고 있는데요. 바닥을 찾으려는 노력은 상당히 좀 부질없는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 그건 아무도 맞출 수가 없거든요. 아, 물론 누군가는 맞추겠지. 하지만 그게 이제 뭐, 뭐 어떤 정확한 뭐 근거를 가지고 이렇게 맞추는 게 아니라 뭐 당연히 예측하는 사람이 백 명이면 뭐 백 가지 예측이 나올 것이고 그 중에 뭐 우연히 한 게 맞는 게 당연히 있을 수밖에 없겠죠. 그래서 그 맞춘 사람이 뭐 대단한 것도 아니고, 그렇기 때문에 뭐 바닥을 정확하게 맞추려고 하기보다는 그냥 좋은 회사가 있으면, 좋은 회사가 싸게 거래되고 있으면, 그리고 망하지 않을 회사라면 그냥 사면 되는 겁니다. 지금부터 조금씩 사고 뭐 많이 사도 좋고요. 여유자금으로 사는 거라면 예, 사도 좋습니다. 물론 여유자금이 아니라면 그 회사가 언제 오를지 모르기 때문에 사면 안 되겠죠. 어쨌든 뭐 요즘에 주식시장이 많이 내려가서 힘드신 분들도 많은데, 뭐 일단 내가 가지고 있는 회사가 돈을 잘 버는 회사라면은 절대 걱정할 필요 없고요. 앞으로 망하지 않을 회사라면은 언젠가는 분명히 회복을 할 거니까 추가 매수의 기회로 삼으면 좋겠습니다. 저는 돈이 없어서 추가 매수는 못하고 그냥 존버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그러면 오늘도 시청 감사드리고요. 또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